진해벚꽃 여좌천 로망스 다리 벚꽃 소개를 여러분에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임지교, 만개한 벚꽃 숲으로 들어가는 시작점으로 여좌천의 진입로이며 벚꽃과 주변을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들어간다는 뜻으로 붙여진 교량 이름이다. 임지교. 완전 만개했습니다. 좀 더 상세하게 내려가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비가 오지 않았으면 엄청난 인파에 벚꽃 축제는 취소되어졌지만 많은 분들이 벚꽃을 보러 오고 계십니다. 그러나 코로나 예방 수칙은 잘 지키셔가지고 이렇게 아름다운 벚꽃. 근데 벚꽃이 오래 가지 않습니다. 보통 이렇게 비온 상태에서 한 3, 4, 1 보면 바람 불면 그대로 떨어져 버리는 게 벚꽃이죠. 자, 우리 유치님들을 위해서 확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꽃이 피었습니다. 눈꽃. 보이시나요? 이 다리를 따라 꽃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꽃비. 근데 꽃비가 라기보다는 마치 눈송이가 떨어지는 것처럼 로망스 다리를 내려가는 엄청 봄꽃들입니다. 색깔별로 아주 화려하게. 자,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야, 완전 벚꽃 터널입니다. 벚꽃 터널. 자, 이것도 확대. 아, 멋지지 않습니까? 저 새집도 있네요, 새집. 비는 내리고 벚꽃은 바람에 또 날리고. 자, 여기가 하늘마루 다리입니다. 진해 드림로드 장복마을, 장복 하늘마루 산길로서 장복산 공원에서 안민고갯길의 경관을 여좌천까지 느낄 수 있도록 붙여진 교량 이름이라고 되어 있네요. 하늘마루 다리. 진해 생태공원 입구도 보이고, 예, 보시면 벚꽃 축제가 취소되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형형색색의 우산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여명교입니다. 지금의 여좌동은 옛 여명리와 좌천리가 합쳐진 지명으로 현 내수면 생태공원 일대의 여명리를 의미하는 교량 이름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것도 네, 멋집니다. 계속 이어져서, 아, 진짜 예술입니다. 진짜, 진짜, 진짜. 다리가 여러 개 이름이 있는데 각각 다 의미가 다 다르게 되어 있네요. 꽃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눈이 내리는 것 같네요. 눈이 좀. 비는 내리고 벚꽃도 꽃비가 되어 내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나들이교입니다. 벗, 연인, 친구, 가족과 함께하는 봄, 벚꽃 나들이의 즐거움을 주는 곳으로 모든 이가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곳이라고 붙여진 교량 이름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나들이교. 진짜 비만 안 왔으면 엄청나게 나들이 많이 나오실 것 같은데. 자, 우리 유치님들, 코로나 영향으로 진해 벚꽃 축제가 취소되어졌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여기 진해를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거제도 여행 박사가 진해 벚꽃 아주 유명한 로망스 다리 이렇게 영상으로 대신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완전 벚꽃이 완전 예술입니다. 예술. 만개 만개. 돌풍이 불고 나면 또 떨어져 버리죠. 영상으로 대리만족 랜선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네, 꽃비가 떨어져 바닥에 떨어져 있습니다. 바닥에 꽃비가 엄청 떨어져. 해오름 다리에 왔습니다. 시내 드림로드 천자봉 해오름 길로서 안민고개에서 천자봉 아래 만장대의 경관을 여좌천까지 느낄 수 있도록 붙여진 교량 이름입니다. 하트도 있고요. 하트, 하트, 하트. 오, 다리가 끝까지 쭉 이어지네요. 그래서 아마 로망스 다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하트가 있다는 거예요.